뽕잎밥을 찾아 도착한 식당. 양잠산업이 발달한 강원도 원주. 그래서 뽕잎을 활용한 음식도 유명하다는데요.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별미 중의 별미 뽕잎밥.
야, 지금 이분들은 뭘 엄청 맛있게 다 드신 것 같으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, 안녕하세요. 이야, 벌써 음식이 다 동이 났네요. <laughs> 엄청 맛있게 드신 것 같으세요. 혹시 어떤 거 드셨어요?
저는 뽕잎 황태밥 먹었어요.
뽕잎 황태밥.
예.
아, 뽕잎 황태밥. 원래 그걸 좀 좋아하시는 음식이세요?
예, 일부러 여기 이거 먹으러 여기까지 왔어요. 예.
동계올림픽의 대표 음식으로 소개가 됐다라고 하더라고요.
글쎄요, 이거 많이 먹으면 매달 많이 짤 것 같은데.
푹 삶은 부드러운 뽕잎 잘게 다져주고요. 뚝배기에 기름을 둘러줍니다. 밥에 구수한 맛을 더하기 위해 미리 불려둔 검은 쌀과 흰 쌀을 섞어 넣어주는데요. 그 다음 뽕잎을 푸짐하게 얹어줍니다. 밥 전체에 뽕잎향이 감돌도록 미리 우려놓은 뽕잎물을 이용해 풍미를 더해주고요. 마지막으로 맛을 더해줄 특별한 재료. 바로 강원도의 특산물, 잘게 다진 황태를 끓는 밥 위에 함께 넣어 고소함과 영양을 더해준답니다.
자, 저도 사실은 뽕잎 들어간 밥은 처음 보거든요. <laughs> 굉장히 기대되는데 개봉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개봉박 두! 우와!
원주의 특산물 뽕잎과 강원도 대표 특산물 황태가 만난 뽕잎 황태밥.
야, 이게 또 원주를 대표하는 음식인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.
그래서 요번에 동계올림픽에도 38일간 나가서 외국인들한테 선보일 예정입니다.
아,
동계올림픽을 겨냥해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을 강원 대표 음식 30선에 선정됐다고 하는데요. 과연 그 맛은 어떨지 궁금하시죠?
이렇게 채소잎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쌉쌀한 향이 많이 느껴지거든요. 근데 그렇지가 않고 황태의 그 구수함에 전체적으로 이걸 쫙 감싸주니까 뭔가 약간의 쌉쌀함과 구수함이 쫙 어우러져가지고 너무 맛있는데요.
쌉쌀함과 고소함의 환상적인 조화에 한 그릇 뚝딱 그 자리에서 바로 비웠습니다.
<laughs> 아, 보여드리기 부끄러운데 <laughs> 다 먹었어요. <laughs> 맛있어.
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뽕잎밥의 별미 뜨끈한 누룽지까지.
와, 또 박수. <laughs> 또 다른 먹을거리가 등장했어요. <laughs> 이번에는 뽕잎 누룽지.
누룽지와 환상적인 궁합을 자랑하는 치악산에서 자란 뽕잎으로 만든 장아찌를 올려서 한 입 먹으면 그야말로 지상 낙원.
고소함과 달콤 짭짜름함의 조화. 완벽한 조화. 퍼펙트.